어둠 속에서 플래시가 터집니다. 망원 렌즈가 은호의 일상을 은밀하게 포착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일하는 모습, 집으로 돌아가는 뒷모습, 심지어 지혁과 만나는 장면까지 모든 것이 사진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성재의 계모 고성희가 사설탐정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은호의 사진들이 가득 펼쳐져 있습니다. 이 여자가 정말 확실한 거죠? 성재가 좋아하는 게? 고성희가 은호의 사진을 집어들며 차갑게 묻습니다. 사설탐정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확실합니다. 매일 그 여자 주변을 맴돌고 있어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 여자는 다른 남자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고성희의 입가에 위험한 미소가 번집니다. 더 좋네요. 복잡할수록 제가 개입할 여지가 많거든요. 지난번 지하철에서 저혈당 환자로 연기해서 은호를 속인 일을 떠올리며 고성희는 만족스러워합니다. 순진한 아이더군요. 이용하기 딱 좋아. 계속 감시하세요. 특히 그 남자들과의 관계 변화를 놓치지 말고. 고성희의 목소리에는 섬뜩한 계산이 묻어 있습니다. 아들 성재를 완전히 자신의 통제하에 두기 위한 거대한 계획의 첫 번째 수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 순간 지혁의 회사에서는 폭탄 같은 소식이 터집니다. 지혁보다 경력도 짧고 실력도 부족한 후배가 갑자기 승진 발표가 난 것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연줄 승진, 소위 낙하산 인사였습니다. 동료가 지혁에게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지혁아, 이번 인사 정말 말도 안 되지 않아? 네가 밤낮 없이 일하는 걸 누가 모르나. 지혁은 씁쓸하게 웃으며 답합니다. 뭘 놀라, 원래 이런 곳이잖아. 여전히 실력보다는 백그라운드가 중요한 거. 하지만 속으로는 분노가 폭발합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주말도 없이 회사를 위해 헌신했는지를 생각하니 허탈감이 몰려옵니다. 마침내 지혁은 상급자를 찾아가 사표를 내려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회사에서는 더 이상 일할 수 없겠습니다. 지혁 씨, 너무 성급한 것 아닙니까? 다시 생각해보세요. 상급자가 당황하며 만류하지만 지혁의 결심은 확고합니다. 사무실을 나서며 지혁은 자조적으로 중얼거립니다. 뛰어봤자 벼룩인데 내가 뭘 기대했나. 자신의 처지에 대한 깊은 자괴감이 밀려옵니다. 동시에 이상한 해방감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아버지의 재취업이 무산된 게 떠오르면서 본인도 사표를 내버린 게 잘한 일인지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지혁 선배에게 어렵게 한 고백을 거절당한 후 며칠이 지났지만 은호는 여전히 지혁의 차가운 말이 귓가에 맴돕니다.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다고 다짐합니다. 카페에서 친구와 마주 앉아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이렇게 계속 우울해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 나도 자존심이 있는데. 친구는 은호를 걱정스럽게 바라봅니다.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는 마. 상처받은 마음이 그렇게 쉽게 아무는 게 아니야. 아니야. 이번 기회에 정말 새로 시작해보려고. 지혁 선배만 바라보고 살 수는 없어. 은호는 평소보다 더 밝은 목소리로 말하지만 친구의 눈에는 억지로 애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날부터 은호는 인테리어 일에 더욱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작업에 몰두하며 마음을 다잡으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문득문득 지혁의 모습이 떠오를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한숨이 나옵니다. 한편 은호는 자신이 고성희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이 누군가의 카메라에 담기고 있다는 섬뜩한 사실을 모른 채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철은 집에서 혼자 앉아 위로금이 든 봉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33년간 성실히 일해온 자신에게 이런 모욕적인 일이 일어날 줄 몰랐습니다. 지혁이 집에 들어오자 상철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지혁아, 너 이 일 알고 있었니? 지혁의 표정을 보고 상철은 답을 얻습니다. 아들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된 것이 부끄럽고 미안합니다. 아버지가 이 꼴이 되다니. 지혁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며 단호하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가서 돌려드릴게요. 아버지가 직접 가실 필요 없어요. 결국 상철은 결심을 굳힙니다. 아들이 말리지만 자신의 일은 자신이 직접 해결하겠다고 마음먹습니다. 돈이 든 봉투를 품에 안고 집을 나선 이상철은 택시에 올라탑니다. 강남구 삼성동으로 가주세요. 이상철의 목소리에는 결연함이 묻어 있습니다. 택시가 출발하자 이상철은 창밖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독백을 시작합니다. 33년을 성실하게 일했는데 마지막에 이런 꼴이 되다니. 하지만 이렇게라도 마무리는 제대로 해야지. 내가 평생 지켜온 것들이 뭔데 이 나이에 굴복할 순 없어. 지혁이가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해. 하지만 아버지로서 지켜야 할 최소한의 체면이 있잖아. 돈으로 무마하려는 그들에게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해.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상철은 회사 건물 앞에서 잠시 숨을 고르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접수처에서 최상무를 만나러 왔다고 하자 직원이 안내해줍니다. 최상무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상철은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합니다. 최상무가 또 다른 중년 남성과 악수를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상철 부장님. 최상무가 당황하며 일어섭니다.
상철은 그 중년 남성을 보고 직감적으로 알아챕니다. 혹시 제 자리에 들어올 분이신가요? 최상무는 당황해하며 얼버무립니다. 아, 그게 상황이 좀 복잡해져서. 복잡하다고요? 이상철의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그럼 처음부터 저한테 거짓말을 하신 건가요? 이상철 부장님, 진정하시고. 최상무가 달래려 하지만 상철의 분노는 이미 폭발 직전입니다. 진정하라고요? 33년 일한 사람을 이렇게 우롱하고 나서 진정하라고 하세요? 상철이 돈봉투를 책상에 내려놓으며 소리칩니다. 이 돈 가져가세요. 저는 이런 식으로 위로받고 싶지 않습니다. 결국 상철은 최상무와 한바탕 언성을 높이며 싸운 후 돈봉투를 그대로 두고 나와버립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상철은 온몸이 떨립니다. 분노와 허탈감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집으로 돌아온 상철은 소파에 털썩 주저앉습니다. 아내 다정이 놀라며 달려옵니다. 여보, 어떻게 됐어요? 얼굴이 왜 이래요? 다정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묻습니다. 상철은 한참을 말하지 못하다가 터뜨립니다. 다정아, 나 완전히 속았어. 처음부터 다른 사람을 쓸 작정이었던 거야. 다정은 남편을 위로하며 등을 토닥여줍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화내지 마요. 우리끼리라도 당당하게 살아요. 한편 지혁은 카페에서 의문의 여성과 마주 앉아 있습니다. 여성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을 건넵니다. 회사 그만두셨다면서요? 다음 계획은 세우셨나요? 지혁은 솔직하게 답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어요. 일단 상황을 정리하고 싶어서요. 여성이 의미심장한 제안을 합니다. 그럼 제 제안을 들어보시는 게 어때요? 계약 결혼이라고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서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거죠. 지혁은 당황스러워합니다. 갑자기 무슨... 저는 형식적인 남편이 필요하고 당신은 경제적 안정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감정적인 것보다 실질적인 도움이 더 절실할 때가 있어요. 여성의 현실적인 제안에 지혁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망설입니다. 지혁은 여성의 제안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아버지의 문제, 자신의 미래, 그리고 변해가는 마음들, 모든 것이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시각, 은호는 집에서 인테리어 디자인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지혁을 잊기 위해 일에 집중하려 하지만 문득 문득 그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때 성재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내일 시간 있으면 만날 수 있을까? 할 말이 있어. 은호는 휴대폰을 바라보며 잠시 복잡한 표정을 짓습니다. 성재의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닙니다. 지혁 주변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성재의 시선, 자신이 힘들 때마다 나타나 조용히 도움을 주던 그의 배려. 하지만 지금의 자신에게는 그 마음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지혁 선배에게 상처받은 상태에서 성재 선배를 만나는 게 맞나?
은호는 혼자 중얼거립니다. 성재는 좋은 사람이고 자신을 진심으로 생각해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성재에게도 공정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피할 수는 없겠다는 마음으로 은호는 답장을 보냅니다. 네, 괜찮아요. 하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이 됩니다. 성재가 정말로 고백을 할 생각이라면 자신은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다음 화에서는 이상철의 자존심이 시험대에 오르고 부자 사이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또한 은호와 지혁, 성재를 둘러싼 미묘한 감정선이 본격적으로 드러나며 고성희의 접근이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댓글에 시청자 여러분의 뇌피셜로 여러가지 의견 주세요.